자, 1월 26일 설날 연휴 이틀째 날 속초 해수욕장입니다. 근데 설날 연휴를 맞이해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쪽 동해 바닷가 쪽으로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낮 이제 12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역시 확대를 해보면 역시 동해 바다 물이 색깔도 이쁘고 깨끗합니다. 아, 시원하죠? 참 지난 한 해 참 다사다난했는데 빠질 뻔했어. 예, 올해 이제 25년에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우리의 일상생활이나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이 바다 쪽으로 오면 잡념도 없어지고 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보니까 파도가 깨칩니다. 아, 시원하다. 오! <laughs> 빠질 뻔했어. 와. 여기를 제가 일을 하고 다니다가 항상 일적으로 여기를 몇 번 왔었는데 요렇게 개인적으로 나들이를 와서 속초해수욕장 바다 모습을 보는 거는 처음 같습니다. 자, 즐거운 연휴 되세요.